왼발을 밑으로 누른다 느낌으로 하세요. 왼발을 꼭 눌러준다. 자, 반바퀴 앞으로 넘어와서 이제 오른발 밑에도 예, 반바퀴 넘겨보세요. 네, 두 손 잡고 하셔도 돼요. 이제 두 손 잡고 하세요. 처음에 좀 뭐 이게 더 어색하니까 한 발로 서보세요. 한 발로 완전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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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더 앞으로 오세요. 더. 네, 오른발 어머니 쳐보세요. 사모님, 자, 오른발 하고 왼발 들어보세요. 오른발 꼭 눌러서, 예, 완전히 밑으로 한 발로 선 것처럼요. 네, 완전히 한 발로 서게. 네, 네, 잘하셨어요. 네, 이 상태에서 발 대보세요. 네, 그렇게 서 있어요. 그렇게 한 발로. 네, 그 다음에 뒤로 살짝, 앞으로 살짝, 두 손 잡고 하셔도 돼요. 앞으로 살짝 와야 돼. 앞으로 살짝. 네, 뒤로 살짝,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네, 네. 네, 계속 반복하겠습니다. 아까 한 발로 설 때 그 감을 계속 가지세요. 한 발로 섰을 때. 출발. 반바퀴. 자, 출발합니다. 멈추고 뒤 엉덩이 꼭 앉았나 생각하시면서 오세요. 네, 멈추기. 멈추고 잠깐요. 네, 네, 출발. 박수 한번. 출발. 멈추기. 박수 한번. 네, 출발. 반바퀴 앞으로. 네. 자, 끝까지 계속 이런 식으로 가세요. 네, 너무 잘하고 계세요. 반바퀴, 반바퀴 두 번이요. 시작. 앞으로, 앞으로, 멈추기. 네, 박수 한번. 시작. 앞으로, 앞으로, 멈추기. 시작. 앞으로, 앞으로, 멈추기.
한 바퀴 앞으로. 시작. 시작. 둘. 시작. 계속 그렇게 할게요. 그리고 네, 시작. 반바퀴 반바퀴 연결해서 뒤 엉덩이 앉으시면서요. 멈추기. 시작. 오른발 왼발 엉덩이 앉는 거 계속 생각하셔야 돼요. 멈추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더 와야지. 한 번 더 와야 되는데. 네, 시작. 하나, 둘, 셋, 멈추기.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멈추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멈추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멈추기. 하나, 둘, 셋, 넷, 멈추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계속 가세요. 그렇게 세 번씩. 출발. 하나, 둘, 셋, 넷. 연결해주세요. 하나, 조금 더 빠르게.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뒤로 돌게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뒤로 돌게요. 뒤로 돌겠습니다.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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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이제 힘드시면 내리시고요. 안 힘드시면 계속 이거 하세요. 예, 힘드시면 내리세요. 계속 하겠습니다. 그래서 손을 이렇게 밀면서 가보세요. 시작. 하나, 둘. 안 될 땐 잡으셔도 관계없습니다. 네, 손을 계속 걸레를 닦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연결해서 하나, 둘. 좀 더 조금씩 빨라지면 훨씬 좋겠어요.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좋아요. 빨라지면 좋겠어요. 빨라지면. 네. 네, 계속 계속 빨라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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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속 연결해서 밟으세요. 네, 돌아서. 화이팅! 수평 만들어야죠. 앞으로 밀든 뒤로 잡아당기든. 네, 수평에서 딱 쉬셔야 돼요. 네, 그렇죠. 수평을 만들고 쉬세요. 네, 좋아요. 괜찮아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계속 가겠습니다. 화이팅! 내리기 연습해 볼게요. 내리기. 자, 하나, 하나, 둘. 자, 왼발 내려갑니다. 내릴 준비. 누르고 위에 있는 발 오른발 내리고 잡고. 네. 지금은 왼손 잡기 해보세요. 왼손. 네. 좀 이따 오른손 잡기 할 거예요. 네. 어느 손 잡아도 관계는 없어요, 사실은. 잡아당기고 출발. 하나, 둘. 내릴 준비 지금이에요. 눌러, 아니, 다시 왼발 내리세요. 지금이에요. 지금 내리기. 네, 오른손이 편하신가 봐요. 네.
그냥 이쪽으로 해볼게요.
네, 오른손 하셔도 관계없어요.
저도 놔야 되니까.
네. 잡아당기기. 출발. 하나, 둘. 네. 발이 조금 끝 앞쪽 해야 되는데 뒤에 됐는데 그냥 그래도 한번 그냥 가보세요. 하나, 둘, 셋. 지금이에요. 지금.
둘,
지금, 지금, 지금 누르면서 왼발 누르고 누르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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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왼발
그렇죠. 네. 하나, 하나, 둘. 지금이에요. 내릴 준비. 지금이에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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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했어요.
그냥 탁 잡아채세요. 잡아채고, 잡아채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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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지금이에요. 지금 내리기. 네.
먼저 잡았죠.
아, 괜찮아요. 예, 그렇게 연습하셔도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지금이에요. 지금 누르면서, 누르면서. 지금. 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때 못 잡아도 괜찮아요. 예, 잡으려고 손이 가면 잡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지금 그거를 이제 버릇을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 좋은 버릇. 네. 습관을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둘, 셋. 지금이에요. 아니면 한 바퀴 더 돌려도 되고요. 자, 왼발 내려갈 때 지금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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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하셨어요. 네. 계속 해볼게요. 여기까지. 네. 탁 태세요. 탁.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발을 너무 이렇게 차지 마시고 그냥 계단 내려가듯이 너무 탁 차지 마시고 계단 내려가시요. 네. 탁 잡아채세요. 발 페달 보시고 잡아채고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네, 네. 시작. 잡아당기고 출발해볼까요? 그대로 좀 불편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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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돌아서 해볼게요. 여기 선생님 계시니까. 네. 자, 이제 또 오른발 이제 짝수에 이렇게 짝수에 탁 잡아채세요. 잡아채세요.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오른발 밑에 짝수예요. 짝수 누르면서 짝수 눌러주고 내리기. 탁 출발. 하나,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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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네, 잘하셨어요. 하나, 둘, 셋, 넷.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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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 둘, 셋, 넷. 네, 계속 해보세요. 여기까지. 네, 잘하고 계세요.
넷, 열세, 열네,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아이고, <laughs> 잘하셨어요.
네. 와. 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좋아요. 서른다섯, 서른여섯, 계속.
와, 아, 좋았는데.
좋아요, 좋아. 속도도 좋아. 네.
이거 뭐예요?
출발, 화이팅! 하셔도 돼요. 시작. 제가 보는 방향 뜰 거예요. 둘, 둘, 셋, 넷, 다섯. 이쪽으로 기울이지 말고 저쪽으로 기울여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이거 무겁네, 이건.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허리 잡고 17, 18, 19, 40, 39, 41, 42, 53, 54, 56, 57, 58, 59, 40, 41, 42, 43, 44, 46, 70, 51, 52, 71, 72, 73, 75, 58, 59, 60, 71, 72, 73, 74, 75, 그걸 살리셔야 돼요. 그걸.
아이고, 잘하셨다.
네, 그걸 살리시고 요걸 피지 마시고요.
<laughs>
피면 누르게 되거든요. 누르는 게 지금 안 좋아요. 잡아당겨야 되니까 꼭 이렇게 손을 요 모양 만드세요. 제가 요 모양 만들어 드려도 계속 피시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 왜 자꾸 누르시나.
네. 네.